친애하는 대의원 여러분, 오늘 총회는 회장단 선거제도 변경과 관련된 정관 개정안과 협회비 인상안, 보험 임플란트 확대안 등 협회 발전과 회원 권익에 관계된 구십여 개의 많은 안건들이 논의될 예정입니다. 대의원들께서는 오늘의 결정이 치과계 미래와 회원 권익을 직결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어 미시적 관점보다는 거시적 관점으로 치과계 미래를 설계하는 합리적 판단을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박종호 의장님, 홍순호 부의장님, 그리고 대의원 여러분, 오늘 대한치과의사협회 제칠십삼 차 정기대의원총회에 오신 것을 열렬히 환영합니다. 또한 바쁘신 와중에도 대의원총회 축하를 위해 참석해 주신 보건복지부 배경택 건강정책국장님, 동화약품 김대현 상무님과 치과계 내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존경하는 대의원 및 회원 여러분, 오늘 대의원총회는 삼십삼 대 집행부의 지난 일 년간을 평가하고 새로운 일 년을 설계하고 회무 방향을 모색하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지난 일 년간 우리 치과계는 말도 많고 탈도 많았습니다만 매우 의미 있는 진전이 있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치과계 십이 년 숙원 사업이었던 국립치의학연구원 설립법안인 보건의료기술진흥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하는 쾌거가 있었습니다. 법안 관련 전국을 누빌 때 함께하여 주신 많은 회원분들의 도움과 응원을 잊지 않고 있다는 말씀 꼭 오늘 총회에서 하고 싶으며, 보건복지부 신고식의 전 건강정책국장님, 이지은 전 구강정책과장님의 노고도 잊지 않고 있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지역보건법 개정으로 치과의사도 보건소장으로 임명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날로 무너져가는 우리의 자존감을 조금은 살릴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도 개원가의 반가운 소식은 장애인 치과진료 항목이 열일곱 개에서 팔십팔 개로 확대되고 가산율도 삼백 퍼센트 늘어나는 획기적인 결과, 결과와 더불어 건강보험 수가도 역대 세 번째로 높은 삼 점 이 퍼센트의 인상 타결로 개원의원당 월 팔십만 원, 연 천만 원의 소득 증가가 발생하여 침체된 개원가에 조금이나마 활력을 줄 수 있어서 여간 반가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러한 삼 점 이 퍼센트의 보험수가 인상은 온전히 마경화 부회장님을 비롯한 보험협상단과 퇴임하신 유희대 국장님의 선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분들께 보답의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대의원 및 회원 여러분, 내년은 대한치과의사협회 창립 백 주년이 되는 아주 뜻깊은 해입니다. 창립 백 주년 행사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 인천 송도에서 개최되는 것으로 확정됐습니다. 협회는 올해 백 주년 행사 준비에 전력 투구할 예정이며 대한민국 치과의사뿐만 아니라 국민과도 소통하는 축제의 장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한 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 창립 백 년의 의미를 되새기며 후배들에게 새로운 백 년의 초석을 다지는 역할을 지금 우리가 해야 할 몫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모두가 참여하고 모두가 즐기고 함께하는 축제의 장에 여러분을 기꺼이 모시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대의원 여러분, 저는 늘 위기를 기회로 삼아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늘의 어떠한 총회 결과라도 겸허히 받아들이고 그 결과를 토대로 최상의 회무성과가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한 해가 되도록 하겠다는 말씀으로 인사말에 대신할까 합니다. 끝으로 오늘 국민 구강보건 향상과 치과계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수상하시는 모든 분들께 축하 인사드리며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운을 기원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정부에서도 앞으로 우리 치과계, 특히 우리 치과의사회와 함께 치의학 연구와 치과 산업의 구심점이 될 국립치의학연구원의 차질 없는 설립을 위해서 정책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취약계층의 구강 건강 향상을 위해서 장애인 구강진료센터의 확충 및 운영 지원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아동을 대상으로 포괄적인 구강관리 제공을 위한 아동치과 주치의 시범 사업도 대상 아동 및 참여 지자체를 확대하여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한 구강 방문 진료 및 사후관리 사업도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아마 저희 보건복지부의 특히 건강정책국에서 우리 치과계와 함께 해나갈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정책을 추진해 나갈 수 있도록 많은 협조와 역할을 해주실 것을, 것이라고 기대하며 앞으로도 진정성과 신뢰를 바탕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국민 구강 건강 증진을 위한 미래지향적인 동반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마지막으로 오늘 행사를 준비해 주신 임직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치과계의 중심 채널 치의신보TV.